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번에는 자, 이런 내용을 통해서 <clears throat> 어떤 식으로 약간 활용이 되는지에 대해서 나와야 돼요. 그래서 가장 빈출되는 내용들이 나오면 이런 각의 이등분선을 쓱 그었었을 때 생기는 이 사각형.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대각선이 있는데 그 대각선에서 여기 길이가 같대요. 이 길이가 같을 때 생기는 이 사각형. 자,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보면 나머지 길이가 같은 부분인데 그거를 이렇게 연결을 했었을 때 만들어지는 이 사각형. 자, 이런 사각형은 어떤 사각형이냐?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 평행사변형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왜 그런지 한번 간단하게 좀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 녀석을 한번 잘 보면 <clears throat> 자, 일단 우리가 이게 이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 각과 이 각은 어때요? 서로 같겠지? 그러니까 그거를 절반으로 반띵 나눈 녀석이니까 이 X하고 이 동글뱅이는 서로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자, 이 녀석이 같으니까 이 녀석의 억각은 이쪽이 되고, 자, 얘의 억각은 이쪽이 되는데, 자, 얘하고 얘하고 서로 같지? 얘하고 얘하고 서로 같으니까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도 서로 똑같이 180도에서 똑같은 걸 뺐으니까 서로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결국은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죠? 대각의 크기가 같으면 여기 성질 세 번째 성질에 의해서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 된다라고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녀석은 뭐? 3번을 이용을 한 거야. 대각의 크기가 같으면 평행사변형이다. 혹시나 이게 평행사변형이 되는 뭐 그 조건을 얘기하세요. 그러면 대각의 크기가 같다. 뭐 그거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얘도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고요. 자, 이거. <clears throat> 자, 이 녀석은 여기 나와져 있는 이 길이가 지금 서로 같아. 여기는 이 대각선 길이가 서로 같아요. 근데 기본은 얘가 평행사변형이란 말이야. 얘가 평행사변형인데 그 안에 이 길이가 같은 부분을 연결해서 만들었어. 자, 평행사변형이니까 대각선 성질을 보면 한 대각선은 다른 대각선을 2등분한다지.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얘하고 얘는 일단 2등분이 되는 거야.
그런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같으니까 이 사각형에서 뭐야? 이것도 대각선이고 이것도 대각선인데 서로 2등분 된 거지. 그래서 이 녀석도 한 대각선은 다른 대각선을 2등분한다 성질을 만족하는 거기 때문에, 자, 이 녀석은 4번 성질에 의해서 4번 성질을 이용을 해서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지? 자, 이 녀석. 자, 얘도 잘 보시면, 자, 이게 평행사변형이야. 이게 평행사변형인데, 자, 여기가 서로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같으니까 우리는 이 노란색 부분과 이 노란색 부분도 크기가 서로 같겠지? 똑같은 거에서 똑같은 거 빼고 남은 나머지들은 서로 같잖아. 그 다음에 얘하고 이 선과 이 선은 어떻게 돼? 당연히 평행하겠지? 그래서 이 녀석은 특수성질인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평행한 그 변의 길이까지도 같을 때 우리는 평행사변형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이 녀석은 5번 성질에 의해서 평행사변형이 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평행사변형에서는 실제 이제 응용 문제가 이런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문제가 하나 나올 거고요. 그 다음은 넓이에 관한 문제가 나올 겁니다. 그 넓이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자, 이거를 잘 보시면 일단 이 녀석 여기 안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서로 그어지잖아. 대각선으로 그어진다면 이 넓이와 이 넓이는 서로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의 넓이와 이 부분의 넓이는 서로 같습니다. 근데 이 부분과 이 부분의 넓이도 서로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네 개 부분은 서로 넓이가 다 같은 겁니다. 4등분 되는 그런 성질이 있다라고 보면 돼요. 자, 이거는 왜 그러냐면, 자, 이 부분만 따로 떨어뜨려서 놓고 볼게요. 이 부분만 따로 떨어뜨려서 놓고 보면 이렇게 된 거지. 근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길이가 같죠? 그러면 자, 우리가 밑변, 자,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높이가 서로 똑같지? 높이가 일정하면 밑변의 비가 넓이 비다 라고 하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얘하고 얘는 서로 같고 마찬가지로 얘하고 얘하고도 서로 같아요. 그 다음에 얘하고 얘는 뭐야?
응? 뭐 우리가 뭐 여러 가지로 증명할 수 있겠지만 평행사변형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뭐 SSS 합동이고 뭐 SAS 합동이든 하여간 뭐 ASA 뭐든 하여간 얘하고 얘는 서로 합동이 돼요. 합동. 얘하고 얘하고도 서로 합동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녀석은 그냥 얘랑 넓이가 같은 거야. 그래서 평행사변형에서 대각선에 의해서 나누어져 있는 부분은 넓이가 다 동일하다. 즉 평행사변형 넓이의 4분의 1씩이 된다. 그러니까 이만큼은 평행사변형의 절반, 이만큼도 평행사변형의 절반. 근데 그 하나는 평행사변형의 4분의 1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이게 이제 대각선이 아니라 <clears throat> 여기에다가 임의의 점 하나가 있어. 이 평행사변형에. 그래서 이 꼭지점에서 이 임의의 점까지 이렇게 연결을 해. 자, 이렇게 했었을 때 <clears throat> 이 녀석은 넓이는 각각 같지는 않지만 자, 1번, 2번, 3번, 4번이라고 할게요. 자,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 1번과 2번의 넓이의 합은 3번과 4번의 넓이의 합과 같다. 자, 이렇게 내용이 나올 겁니다. 즉, 이렇게 꼭지점으로 마주보고 있는 삼각형들의 합은 서로 같다가 되는 거야. 자, 왜 그러냐면, 자, 이 녀석에다가, 이 점에다가, 다시 하나 이렇게 좀 그려볼게요. 자, 이 점에다가 이 점을 지나는 이 선의 평행선을 하나 그어줘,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점에 얘의 평행선도 하나 그려줘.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여기 1번, 1번 서로 같죠? 얘랑 얘랑 서로 같은 거야. 에? 그 다음에 2번, 2번 서로 같죠? 그 다음에 여기도 3번, 3번 서로 같고 4번, 4번 서로 같지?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이 그림상으로 놓고 보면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 1, 2, 3, 4가 되는 거지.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 해당되는 것도 다 더해보면 1, 2, 3, 4가 되어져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의 절반이 된단 말이에요. 여기 있는 녀석과 여기 있는 녀석을 더한 거, 여기 있는 것과 여기 있는 것과는 다 서로 넓이가 같은데 이 녀석은 2분의 1 곱하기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될 거다라고 해서 문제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얘가 대각선으로 연결되어져서, 그러니까 대각선으로 의해서 나누어져 있는 건지 아니면 대각선이 아닌 점, 임의의 점을 하나 딱 찍어서 거기서 연결되어져 있는 내용이 나왔었을 때 얘는 얘네 둘의 합, 개별적으로는 다 다르지만 얘네 둘의 합이 평행사변형의 절반이고 이 녀석은 그냥 모든 녀석이 다 넓이가 동일한, 자, 그런 녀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